더 핫해지는 시간, 더 트렌드한 가이드.
요즘 핫템 보여줄게. 쇼미더 핫템!
핫템! 안녕하세요. 필라여신 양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벨벳보이스 소연입니다. 정원 언니, 요즘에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요즘 워킹맘으로 <laughs> 열심히 일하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품도 출시해서 올인원 제형으로 건강이랑 미모를 다 챙길 수 있는 영양제도 만들어서 열심히 살고 있답니다.
와, 아, 대박이다.
우리 소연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요?
저는 6시 퇴근이라는 아주 신나고 재밌는 밴드 뮤지컬을 하고 있어요.
나 보러 가야겠다.
언니 보러 오세요.
초대해주세요.
진짜 너무너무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6시 퇴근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우리 둘 다 정말 바쁘게 살았는데 오늘부터 좋은 제품을 찾아다니느라 더 바빠졌어요.
맞습니다. 저희가 바로바로 쇼미더 핫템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와! 여러분, 요즘 핫템들 콕콕 집어서 빠뜨리지 않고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첫 타자로 특 A급 정보를 알아왔는데 들어보실래요?
어디 정보 한번 풀어봐봐.
저도 들은 건데 좋다고 소문난 피부과를 제가 알아왔습니다. 여기 원장님이 실력파의 미남이시래요.
자세히 좀 말해봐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원장님을 만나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원장님, 나와주시죠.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리버스클리닉 강남점 대표원장 신영호입니다. 본업으로 피부과를 운영하고 있으면서 부업으로는 피부의 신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이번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와, 대단하신데요?
와, 소연이한테 들은 대로 원장님 진짜 미남이시다.
그쵸. 피부과 의사분이시라서 그런지 피부가 너무너무 좋으세요.
맞아요. 아, 저 근데 리버스 클리닉? 저 강남역 거기 근처에서 본 것 같은데 강남역 쪽에 있는 거 맞죠?
맞아요. 강남역 10번 출구에서 나오셔서 한 1분, 2분 정도 걸으시다 보면 바로 앞에 리버스 클리닉이라고 간판 하나 크게 보입니다.
아.
접근성이 아주 좋은데요?
아니, 본업에 또 영상까지 찍고 계신다고 하니까 요즘 원장님들은 이렇게 다재다능 해야 되나 봐요.
피부의 신, 이름만 들어도 채널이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네이밍을 피부의 신이라고 지으신 이유가 있나요?
제 포부를 한번 담아보고 싶었어요. 제 이름 신영호 할 때 그 성씨 신을 매우 신자 쓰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만약 고민이 있으시거나 궁금증이 있으시면은 그 매우 신자처럼 맵고 화끈하게 한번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하는 채널로 키워보고자 피부의 신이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만들게 된 거죠.
여러분, 다들 들으셨죠? 피부의 신 검색해보세요.
저희가 피부과 원장님이 나오셔서 궁금한 게 진짜 많은데 저희가 사심을 담아서 저희가 <laughs> 평상시에 궁금했던 것들 막 이것저것 좀 물어봐도 되나요?
그럼요. 끝나고 잠재적인 고객님이라고 생각하고 상담도 해드릴 수 있어요.
와, 대박. 진짜 끝까지 <laughs> 끝나고 남아주세요. 다 물어보려고요. <laughs> 저 먼저 물어볼게요. 저 먼저.
알겠어요. <laughs> 아, 소연이 우리 빨라 빨라.
일단 병원에 저희 나이대가 많이 오는지 이걸 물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전에는 40대에서 50대 그리고 더 나이가 약간 있으신 고객님들께서 많이 오셨다면은 지금은 20, 30대 고객님들께서도 많이 오시는 편이에요.
혹시 남성분들도 많이 오세요?
요새는 남자들도 꾸미는 시대다 보니까 피부나 수염 관리로 내방해 주시는 남성 고객님들 비율이 조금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시술 종류로.
그럼 원장님, 리버스 클리닉에서는 어떤 시술을 받을 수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소연이 벌써 상담하는 거야?
아, 저 상담하는 거예요.
아, 이따기로 했잖아.
아, 너무 궁금해요.
저희 병원에서는 그 레이저로 하는 기본적인 제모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보톡스 같은 주사 시술들, 그리고 피부 리프팅 시술들, 그다음 피부의 색소를 조금 빼주는 미백 시술들이랑 뭐 이번에 런칭한 두피 문신까지 조금 다양하게 시술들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우와. 요즘에 레이저 제모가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 레이저 제모가 왁싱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왁싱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피부에다가 접착제를 하나 붙인 다음에 뽑아내면서 모근을 일시적으로 잠깐 없애주는 느낌이라고 하면은, 레이저 제모 같은 경우는 레이저의 열 에너지를 이용해가지고 검은 털을 파고들게 해서 모근에 이제 약간 데미지를 줘서 반영구적으로 이제 털을 조금 없애주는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할 거예요.
두 가지가 방식이 다 다른데요. 저는 리프팅이랑 미백 이런 거 굉장히 <laughs> 궁금합니다.
보이시면서. <laughs>
예를 들어서 뭐 피부의 탄력이 고민이시다라고 하면은 근원적으로는 약간 콜라겐을 재생시켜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리프팅도 진행하고 있고, 기미나 주근깨 같은 피부 착색이 고민이시다라고 하면은 색소, 레이저를 통해 가지고 피부 톤을 약간 밝게 해주는 시술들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게 피부 톤이 좀 하얀 편인데 출산하고 나서 안 보이던 주근깨랑 기미가 막 이렇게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laughs> 색소 레이저를 좀 써야 될까요?
없는데?
저도 지금 잘 보이지는 않는데 맞아요. 많은 여성분들께서 특히나 출산 후에 약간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가지고 색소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꼭 아셔야 될 한 부분이 있는데 어떤 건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기미가 있다 하면 이게 어디에 있는지.
피부 두께 이런 게 중요하려나요?
두 분 다 섞으면 조금 맞는 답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색소 레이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의 피부에 따라서 어떤 깊이의 색소가 머물러 있는지, 그리고 색소가 진한 정도에 따라서 의사와 상담 후에 적절한 방법으로 시술을 진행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이걸 봤는데 이벤트를 해, 가격이 싸, 그래서 싸다고 그거를 하면은 정말 안 되는 거네요.
각자 얼굴에 맞춰서 이제 personalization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게 조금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획일적으로 시술 받는 게 아니라 나한테 필요한 거를 잘 맞춰서 해야 된다는 말씀이군요.
맞아요.
제가 들은 바로는 두피 문신도 비의료인에게 받으시는 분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두피 문신은 이제 두피에 전체적으로 하나하나 촘촘하게 제가 점을 찍어가지고 머리카락이 나 있는 것처럼 조금 보이게 하는 시술이거든요. 이 과정에서 상처를 하나하나 내다 보니까 비위생적으로 시술하는 곳에서는 감염이 바로 될 것 같네요.
이 부분 탈모랑 M자 탈모 이런 것 때문에 두피 문신 많이 하시는데 아무 데서나 받지 말고 꼭 병원 가서 받기 아셨죠?
주의사항 있을까요?
시술 받고 나서 사후 관리 같은 경우 조금 잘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피에 찍은 점들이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주는 게 아니라 뭐 염증 같은 반응애들을 지워질 수도 있고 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후 관리가 조금 중요할 것 같네요. 사후 관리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평소에 쓰던 모자 같은 경우엔 균이 묻어 있을 수 있어가지고 뭐 일회용 천을 덧대주시거나 병원에서 받으면 또 좋은 점이 만약에 덧난다 하셔도 저희가 항생제나 바르는 항생 크림 같은 거를 이제 처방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좀 위생적으로 더 관리가 가능할 것 같아요.
두피 문신은 시술 받았다고 끝 이게 아니라 계속 관리가 필요하다는 얘기네요.
맞아요.
오늘의 hot place 리버스클리닉 강남점과 함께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신영호 원장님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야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시간이 짧아가지고 궁금한 점들 많으실 텐데 저희 병원 오셔가지고 한번 상담해 주시면은 제가 책임지고 궁금한 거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아까 약속하셨으니까 끝나고 <laughs>
꼭 이에요? 저 지금 대기실에 상담실에 진짜 차려 놓을 거예요. 의자랑 다 갖다 놓을 거예요.
커피 사놓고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격이 다른 요즘 핫템.
실패없는 선택은 쇼미더 핫템!
핫템. 안녕. <laughs>